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음, 사백칠십일 번. 또 이거 하기 전에 잠깐 재밌는 사실을 또 알고 있으면 좋은데요. 음, 하나만 증명해 볼까요? 자, <clears throat> 원이 있어요. 원이 있습니다. 자, 커다란 원이 있어요. 우리 이렇게 사각형이 있으면, 응? 이렇게 사각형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요 외곽은 뭐와 같다 그랬죠? 요 내각 같다 그랬습니다. 어차피 계산하면 될 테니까. 근데 여기는 또 어디랑 같죠? 음, 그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연결하면 요 각도랑 요 대외각 여기가 어떻다? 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치? 음. 아, 그런 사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원이 커다란 원이 두 개가 이렇게 겹친다고 칩시다. 이렇게 겹쳐가지고 요 교점을 지나게끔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교점 지나고 얘는 못생기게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래서 요 만나는 점들을 이렇게 연결하면 얘도 사각형이죠. 얘도 이 원의 사각형이고 얘도 이 원의 사각형입니다. 한번 찾아가 볼게요. 자, 여기가 동그라미입니다. 그럼 어디도 동그라미죠? 그 대외각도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조금 연장하자면 이거 대외각도 어떻다? 동그라미다. 음. 근데 뭐 어쩌라는 거냐? 그 다음에 여기도 뭐 X고, 그러면 이 사각형의 외각, 여기도 X고, 그러면 이 사각형의 외각, 여기도 X다. 근데 뭐 어쩌라는 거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뭐를 알 수 있냐? 자, 봐봐. 윤호 봐야 되고. 거기 나와 있잖아. 이거랑 이거가 뭘까요? 은태야, 뭘까요? 이 선 봐봐. 이렇게 선하면 위치가 같은 무슨 각이야? 동위각이죠. 아니, 아니, 평행에서 봐봐. 이렇게 했을 때 얘가 평행이면 이렇게 하면 우리는 요거가 무슨 각이야? 서로 엇갈린 각이니까 엇각이라고 부르지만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은 거니까 동일한 위치의 각이 어때요? 똑같으면 우리는 뭐다? 이 선과 이 선이 뭐한다? 평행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치? 이것도 지금 누워있긴 하지만, 연우야, 그치? 이렇게 누워있긴 하지만 여기가 동그라미고 그대로 갔을 때 같은 위치 여기도 동그라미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노란 선과 가운데 선은 아니다. 가운데 선은 전혀 관심 없고요. 이거랑 건너뛴 이 선이 보다 서로 평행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마이너야. 고등학교에서 이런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이십이 년 동안 수능 문제 풀었을 때 이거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어. 사각형은 나왔어도 이런 거 나온 적 없지만 중학교 삼 학년 시험에 나오겠다. 오케이? 음. 자, 그죠? 뭐 사백칠십일 번도 뭐 사백칠십일 번 보시면 뭐 X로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 공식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 이렇게 되니까 사각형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합하면 백팔십 도, 그럼 여기가 칠십칠 도, 여기가 백삼 도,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 도, X는 몇이다? 칠십칠 도, 이런 식으로 그냥 가, 가시는 게 낫겠다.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넘겨서요. 자, 칠십오 번. 여기서 문장으로 써있죠? 힌트가 문장으로 써있습니다. 어떤 문장에 써있죠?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한다 라고 했습니다. 맞아? 에이비씨디, 점 에이비씨디 네 점이 내접한다. 그럼 이제 그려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보면은 사각형과 원주각들이 이렇게 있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시 그립시다. 그래서 어, 여기가 사각형각. 잠깐만. 자, 칠십오 도는 요거의 원주각이죠? 여기도 몇 도가 된다? 칠십오 도 됐나요? 그 다음에 백십 도는 이 삼각형의 외곽, 뭐, 뭐 쉬워요. 이게 두 개 더한 것이 백십 도가 되겠다. 외곽이니까. 그래서 X는 삼십오 도. 어, 고등학교 수학에서도 절대 내심과 외심 나오지는 없어요. 근데 음, 중등부에서 나올 수 있어요. 자, 내심과 외심입니다. 선생님도 내심과 외심 각도 다 까먹었는데? 어? 자, 봐봐. 외심은 뭐야? 잠깐만. 삼각형이 있어. 선생님도 몰라. 선생님 맨날 까먹어. 외심. 자, 성호야, 외심. 뭐의 줄임말이야? 외. 외접 원. 내 심. 중심이야. 알겠어? 그러면 외심이니까 외접을 한번 그려줘. 그럼 다 기억에 날 수 있어. 외접원의 중심을 아무데나 찍어줘. 됐니? 그럼 잠깐만 봐봐. 그러면 지금 배운 거랑 똑같아. 봐봐. 더 쉽게 금방 외워질 거야. 요거 무슨가? 중심가? 맞나요? 요거 무슨가? 원주가? 그래서 여러분 외심 때 기억나십니까? 음. 이렇게 걷을 때 요 각도랑 중심각이 두 배 차이 난다 이렇게 배우셨죠? 그게 지금 이것처럼 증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외심은 가운데 있는 중심의 각도는 그 대내각 각도의 몇 배다? 두 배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내심이 좀 까탈스러워. 내심이. 어, 선생님, 어, 이제 기억났다. 이제 기억났어. 어휴, 참. 물론 선생님 다 알고, 알고 있지만 기억이 안 나면 꼭 이렇게 해보라는 거야. 자, 내심은 도현아, 내심의, 내심은 뭔데? 내심은. 뭐의 줄임말이야? 내심은. 맞아. 내접원. 원이 주인공인데 원이 안에서 접한대요. 그럼 이제 내접원 그리는 거죠, 이렇게. 그 중심을 이제 이쪽 한 요 정도 그릴 수 있습니다. 됐죠? 음. 그러면 이제 얘는 무슨 각이냐? 얘랑 얘랑은 이제 무슨 관계가 있겠냐라는 거야. 그래서 아, 내심은 좀 복잡해. 아, 나 내심 너무 힘들어. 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구십 도 플러스 절반인데 우리는 아직 잘 모르겠고, 봐봐. 반지름이 중요하니까 여기 직각 직각 되니까 요 직각삼각형 뭐야? 합동이야, 합동. 합동. 여기가 X, X. 됐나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하면 여기 직각이고 직각이니까 여기 합동이야, 합동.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도 합동이야, 합동. 그래서 동글, 동글, X, X, 세모, 세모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동그라미 플러스 X 플러스 세모가 몇 도다? 구십 도다 라는 거 알 수 있어. 반 개씩, 반 개씩, 반 개씩. 그래서 다른 것들은 기억할 필요 없어. 특히 중삼 같은 경우 지나갔으니까 어, 내접원은 뭐 각을 이등분선에 교차 그런 거 외우지 마. 절대 안 나오니까. 중삼은 알아서 예비 중삼 알 필요가 없어. 예비 중이는 알고 있어야지 돼. <laughs> 시험에 나오니까. 어쨌든 내심 외심 아직 우리 시험 봤 시험 본 친구들은 이제 까먹어도 돼. 하지만 요거 하나는 기억해둬야지 돼. 뭐 수선 요 정도는 그, 그림을 그릴 줄 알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각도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야. 이 각도는. 그치? 이 각도는 어떻게 구성될 것이냐라는 겁니다. 잠깐 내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지? 동그라미 X 세모가 구십 도라 그랬지. 맞아? 근데 요 커다란 삼각형 봐봐. 그럼 요 각도는, 요 각도만 보면 뭐야? 이 각도는 백팔십에서 뭘 뺀 거야? X랑 세모 뺀 거지. 맞아? 근데 X랑 세모가 여기 있단 말이야. <coughs> 맞아? X랑 세모는, 아, 쏘리. X랑 세모는 뭐야? 이렇게 넘어가면 구십 마이너스 동그라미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계산하면 백팔십 마이너스 구십이니까 구십, 동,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동그라미다. 라는 거야. 그래서 요 각도는 구십 플러스 동그라미, 무슨 말이야? 구십 플러스 절반 이렇게 됩니다. 구십 플러스 절반. 한 번만 외쳐줄게요. <coughs> 예비 중이 애들. 자, 내각의 중심각보다 구십 플러스 절반. 그지? 절반이라는 게 뭐냐면 요 각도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다 같이 뭐야? 구십 플러스 요거의 절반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사십 도래. 사십 도래 내가. 그럼 이게 몇 도다? 구십 플러스 사십, 사십 도 절반. 사십 도 절반 몇이야? 이십 에서 백십 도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저 문제 바라볼게요. 그리고 나서 저 문제 바라봅시다.
자, 인사이드 서클, 그래서 약자로 I라고 쓰고요. 아웃사이드 서클 그래서 O라고 씁니다. 자, 내심과 외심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백이십 도래요. 외심이 백이십 도래요. 이때 사각형 O, 오비씨아이가 내접함 설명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증명하세요 라고 했어요. 잠깐만, 여기가 백이십 도니까 그러면 그거에 대한 원주각 저 원주각 저 A는 몇 도? 절반이니까 육십 도 됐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내접안의 각도도 한번 구해봅시다. 내접안의 각도는 다 같이 시작! 구십 플러스 절반 이렇게 해오시면 돼요. 구십 플러스 절반. 구십 플러스 이거 절반이니까 뭐야? 백이십 도지? 끝났어? <laughs> 끝났습니다. 뭐야? 이 사각형 보세요. 이렇게 사각형. 사각형인데 이렇게 했는데 여기도 백이십 도, 여기도 백이십 도. 그래서 뭐, 뭐 도깨비 뿔이 백, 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서술형이니까. 맞죠? 내각과 내각이 원주각으로 백이십 도 같다. 끝! 설명하면 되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요번에는 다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몇 문제 풀면 끝나요. 자, 팔십삼 번. 연우야, 누워서 듣고 있냐? 앉아서 듣고 있냐? <laughs> 앉아서, 누워서 들어, 누워서. 자, 호의 길이가, 호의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고요. 비씨의 길이가 이고요. 씨의 길이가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가 갖고 있는 원주각도 비율이 일일 테고요. K. 비씨가 갖고 있는 원주각 여기도 비율이 이 케이고 여기는 삼이라서 여기가 원주각이 삼 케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삼각형 다 더하면 몇 도다? 백팔십 도다. K, K, K. 육 케이가 백팔십 도다. 그래서 K 하나는 몇 도다? 삼십 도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삼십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삼십, 여기는 육십, 여기는 당연히 구십 되겠습니다. 이때 X각도를 구하라. 어, 근데 어머머머머머머 뭐니 이거? 그쵸? 이렇게 내접하는 삼각형이다 라고 했으니까 요 각도랑 같은 게 요 각도죠. 이렇게 슈 몇 도? 삼십 도다. 자, 넘겨서 사백구십 번. 자, 사백구십 번 하기 전에 잠깐만. 사백팔십구 번. 선생님 조금만 풀고 너희가 다 풀면 돼. 사백팔십구 번.
어, 원이 있는데 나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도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원에 접선이 있는데 거기에 내접하는 삼각형도 보이고, 어머, 이등변 삼각형도 보이고, 이때 X각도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됐죠? 음. 자, 우선은 여기가 어, 삼십육 도다. 전혀 상관없죠. 자, 그럼 여기를, 여기가 X가 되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될까요? 백팔십 마이너스 X. 맞나요? 사각형으로 보자는 얘기죠. 사각형으로. 우리 둘이 합해서 백팔십 도. 근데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백팔십 마이너스 X도. 맞나요? 그쵸? 예. 그리고 요 각도랑 요 각도가 어떻다? 똑같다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요 각도랑 요 각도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은 요 각도도 X로 표시해 봅시다. 전체 삼각형이 백팔십 도잖아요. 백팔십 도에서 뭘 빼는 거야? 이거 두 개 빼는 거죠? 두 개 뺍니다. 백팔십 마이너스 X도 빼주시고 또 백팔십 마이너스 X도 빼주십니다. 그리고 계산되니까 요 각도는 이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그러면 요 각도도 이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쓸, 쓸 게 있습니다. 뭐가 쓸 게 있나요? 또 요거 써야죠? 요거. 요거랑 요거의 두 개의 외각의 합은 백팔십 마이너스 X다. 이렇게 해서 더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거래, 상이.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백사십사 도가 백팔십 마이너스 X랑 같다. 이렇게 넘어가면 삼 엑스는 이렇게 하면 삼백이십사 도, 그래서 X는 백팔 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백구십 번. 선생님 제가 딱 이제 세 문제만 풀면 끝이야. 자, 사각형이 있고, 나 지름이 보이고요. 나 지름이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르는 구십 도를 써먹읍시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뭐가 될까요? 구십 도가 되겠다라는 거고. 어머머머머머, 이거 뭐가 되죠? 어, 접선이고 어, 삼각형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오십육 도니까 어디도 오십육 도, 여기도 오십육 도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여기가 직각이니까 나머지도 구할까요? 얘랑 얘랑 더해서 구십 도니까 여기는 삼십사 도고요. 어디가 삼십사 도다? 그러면 나도 삼십사 도고요. 그럼 또 이거 쓰는 거죠? 외각 쓰는 겁니다. 외각. X랑 삼십사 더한 것이 오십육이다. 이렇게 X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외각이 어마무시하게 쓰인다. 자, 사백구십오 번.
그치? 야, 이거 봐봐. 이거 접선이 몇 개니? 접선이. <gasps> 이거에 접점을 포함한 삼각형이고, 이것도 뭐야? 이거에 접점을 포함한 삼각형이고, 이거에 접점을 포함한 삼각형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 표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 봐봐. 양팔 접선도 쓸 줄 알아야지 돼요. 무슨 말이야? 봐봐. 이거 못 봤으면, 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 같은 거 아니야? 접선이니까? 그러면 우리 여기부터 채워나가시면 됩니다. 여기 몇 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오십 도 잘라 먹었어요. 백삼십 도 절반이니까 육십오, 육십오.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십오, 육십, 육십오랑 육십이니까 백이십오 도니까 여기가 오십오. 끝났죠? 그러면 여기 접선이고 이렇게 됐으니까 요 각도랑 요 각도랑 같다. 그래서 X는 오십오 이렇게. 조성결 마지막 증명 하나는요. 잠깐 이거 증명 좀 보고. 자, 연우의 마지막 증명 하나는 이거야. 증명이 너무 많지? 음. 근데 내가 원하는, 선생님이 원하는 고등부까지는 원하는 사각형이라. 그 다음에 원하고 접선이 있는데 삼각형은 대외각이 같다. 요거, 요 굵직굵직한 거만 두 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도 어, 시험에 나오겠지만 고등부에서는 안 나옵니다. 여기 접점 된다고 칩시다. 이렇게 거볼게요. 이렇게 거보고 여기도 이렇게 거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뭐 이 각도하고 이 각도하고 같다 뭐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접한다 그랬으면 여기 접선을 한번 거볼게요. 이렇게 접선을 거보면 음, 요거 X라고 할게요. 그럼 어디도 X야? 여기도 X가 되겠죠. 그쵸? 음. 접선의 대외각. 그럼 여기 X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그러면 또 여기서 여기랑 같은 거가 여기도 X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동그라미고 여기도 동그라미예요. 음. 그러면 또 여기서 재밌는 사실도 하나 알 수 있어요. 뭘 알 수 있죠? 오! 이거 조금만 연장해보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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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이 선분이 무슨 각이 같아? 억각이 같은 거니까 얘랑 얘랑도 모래시계도 보다 병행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또 있어. 기타 등등 증명이에요. 기타 등등. 암기하지 말고 기억만 하면 돼. 자, 요번에는 원이 바깥에서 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에서 한 군데 접한대요. 자, 그리고 나서 잘 봐. 이렇게 긋고 이렇게 걷어. 여기 삼각형도 만들고 여기 삼각형도 만들고.
그럼 여기 점에서 접, 점, 접판을 이렇게 거볼게요. 그러면 요 각도랑 어디랑 같아? 요 각도랑 같고 커다란 원에서도 이 각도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치? 커다란 거에서 삼각형이니까, 작은 거에서 삼각형이니까. 그러고 나서 봤더니 이 선과 이 선도 뭐야? 위치가 같은 각도가 같다. 동일한 위치가 같다. 동위각이 같으니까 무슨 뭐다? 평행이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어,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면 돼. 꼭 요걸 이용해서 뭘 풀라는 얘기는 아니야. 됐어? 음. 자, <clears throat> 그러고 나면 예, 된 거예요. 자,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다 풀고 어, 집에 가면 되겠습니다. 다 푸세요. 연우야 다 풀면 돼. 음. 몸조리 잘하고.